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버터플, 야도란, 피존트, 또가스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
피카.
산에서 들에서 때리고 뒹굴고 사막에서 정글에서 웃다가 울다가 서로 생긴 모습은 힘들었어도 우리는 모두 친구.
맞아.
내가 원하는 건 너도 원하고 <laughs> 다른 잡은 손에 맹세해. 힘을 내봐.
그래.
힘을 내봐.
그래.
용기를 내봐. 그래 용기를 내봐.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많은 눈을 너 기억해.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우리 모두 꿈을 위해. 피카 피카. 와, 정말 대단합니다. 자동 아닙니까 이 정도면? <laughs> 네, 아마 이걸 들으시는 분들도 아마 따라 부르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어쨌든 1위는 포켓몬스터였고요. <laughs> 중간중간에 코러스를 또 맛깔나게 넣어주신 멜론라디오 스태프분들에게 정말 감사 인사드립니다. 아마 제 또래이실 것 같아요. 그죠? 네, 굉장합니다. 네. <laughs> 다음 애니메이션은요. 약간 어렸을 때 저의 추리력과 뭔가 탐정이 되고 싶은 욕구를 이 만화로 채웠던 것 같습니다. 명탐정 코난. 네, 정말 약간 어렸을 때는요, 이런 명탐정 코난이 약간 공포 영화랑 좀 비슷했어요. 그런 막 학교 괴담보다 더 무섭고, 그리고 서로 약간 친구들끼리 만나가지고 너 범인 누구라고 생각해? 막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네, 이 만화에도 명대사가 있죠. 내 이름은 코난, 탐정이죠. <laughs> 네, 정말 너무 좋아했습니다. 코난이 근데 약간 너무 작더라고요, 실제 키가. 제가 알기로는 바퀴보다 작은 걸로 알고 있는데 가능할지. <laughs> 네, 참 그렇지만 코난의 그런 노래가 있죠. 또 주제가가. 가볼까요?
아침에 눈을 뜨면 지난 날이 궁금해. 오늘은 어떤 사건이 날 부를까. 여기까지밖에 모릅니다. 우후! 정말 근데 약간 이게 멜로디가 약간 동양적이네요, 되게. 약간 좀 트로트 같기도 하고. 아침에 눈을 뜨면 약간 이런 <laughs> 기분인 것 같기도 한데, 네, 어쨌든.
너의 이름은 멋쟁이 체리.
<laughs> 네, 이 이상, 네. <laughs> 약간 스태프분 중에 약간 좀, 네, 나이가 있으신. <laughs> 어쨌든 그래도 뭔가 굉장히, 그래서 저는 약간 코난을 보면서 뭔가 나중에 크면은 정말 탐정이 돼야지, 난 형사가 될 거야 라는 꿈도 잠깐 꿨었는데요. 정말 현실적으로 약간 그런 형사분들이 굉장히 힘드실지 제가 몰랐기 때문에 <laughs> 그런 꿈을 꿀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명곡이네요. 네. 다음은요. 일본도 애니메이션 강국이지만 디즈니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어렸을 때 일요일 아침이면 디즈니 채널을 봤던 그 중에서 약간 좀 야수에 대한 그런 <laughs> 로망을 좀 깨워준, 약간 우리 집 강아지가 나중에 변하지 않을까, 멋진 왕자님으로. 네. 세 번째는요, 미녀와 야수입니다. 네. 예전에 그런 벨에 대한 생각도 되게 멋있다고 생각했어요. 어쨌든 여성인데 굉장히 또 강한, 그리고 또 뭔가 굳건한 그런 생각을 가지신 분이라고 <laughs> 생각했고 어렸을 때. 그리고 야수도 굉장히 뭔가 상처가 있는 그런 친구였잖아요. 그래서 <laughs> 굉장히 그 둘의 사랑을 좀 응원하고 뭔가 재밌게 봤던 기억이 나서 미녀와 야수를 골라봤습니다. 또 이 미녀와 야수의 OST죠. Beauty and the Beast가 굉장히 명곡이기 때문에 그 곡을 한번 또 불러보려고 하는데요. 한번 불러볼까요? Tale as old as time, true as he can be.
Barely even friends, then somebody and unexpectedly just a little change, small to say the least, both a little scared, neither one prepared. Beauty and the Beast, ever just the same, ever a surprise, ever as before, ever just as sure as the sun will rise. Oh, 감사합니다. 우. 네, 오랜만에 부르니까 너무 좋네요. 약간 같이 불러줄 야수를 굉장히 찾아 헤맸었는데 결국엔 혼자 부르네요. 네. <laughs> 어쨌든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그리고 애니메이션의 OST를 한번 골라봤습니다. 여러분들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셨으면 좋겠고요.